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11월 7일 금요일 오후 5시 20분 15초 지나고 있는데, 자, 지금 우리 아더코인이 드디어 이렇게 강한 반등이 나와주나 싶더니 어제 윗꼬리 달고 밑으로 쭉 빠져버렸었다 보니까 아, 이거 그냥 한여름밤의 꿈 같은 거였나? 자, 이렇게 생각하시고 지금 이 자리에서 정리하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셔서 제가 이렇게 금요일 저녁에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우리 아더코인 홀더분들 이번에 나온 상승 이대로 끝나는 거 절대로 아니니까 혹시라도 지금 자리에서 여기에서 매도 고민 중이시면 오늘 방송 끝까지 보시고 그 후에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이 금요일이다 보니까 오늘은 서론은 건너뛰어버리고 바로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자, 제가 누굽니까? 이 정보 브로커지 않습니까? 요거 제가 딱 잘라서 말씀드리는데 앞으로 딱 5일 안에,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단기 폭등의 신호탄 되겠습니다. 자, 이 폭등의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라는 점, 요거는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어차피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다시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더 갈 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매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잡아버리시면 항상 세력들한테 당하기만 하는 이 한 명의 피해자에서 절대로 못 벗어나시니까 이번에는 꼭 스케줄 확인하시고 요런 피해자가 아닌 요런 승리자가 되는 요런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차트 한번 훑어보고 제 브로커 명성에 걸맞는 이 소수만 알고 있는 세력 일정 제가 빠르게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뭐 나는 차트고 나발이고 그냥 빠르게 세력 일정부터 좀 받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을 겁니다. 그 댓글창 클릭해 보시면 제가 문자 바로가기라 그래서 제 휴대폰 번호인 010-7560-5437 이 번호가 포함된 파란색 글씨 링크를 고정 댓글로 남겨놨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 보시면 뭐 굳이 번거롭게 제 번호로 따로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연결시켜 놓은 그런 링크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편안하게 아더라고 두 글자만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누가 봐도 세력들이 들어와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이 세력들 일정 체크만 따박따박 하셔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이니까 이번 주도 우리 구독자분들 다들 편안하게 돈 복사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서포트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 아더코인 이거 뭐 차트 한번 훑어보긴 할 텐데 이 다들 아시겠지만 crypto 시장에서 차트로 접근하는 거 거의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중요한 포인트들만 콕콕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추세부터 한번 훑어보면, 자, 보시면 급락 이후 나왔던 이 장대 양봉이 이 볼린저밴드 하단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강한 반등 시그널을 만들어줬었는데, 하지만 아쉽게도 볼린저밴드 상단을 돌파하지 못하고 지금은 이렇게 약한 조정 캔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아직까지도 종가가 5일선 위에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세 전환 초기 구간을 이렇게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래량은 이렇게 전일 대비 많이 감소하긴 했지만 요거는 그냥 고점에서 매물 소화가 진행되는 전형적인 그냥 약한 눌림 조정 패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현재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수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에너지를 다시 모아가는 구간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구조 자체가 단기 눌림 이후 2차 상승이 충분히 가능한 요런 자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강한 지지선인 92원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해준다 그러면 저번에 돌파하지 못했던 이 볼린저밴드 상단 자리, 그러니까 109원까지는 충분히 무난하게 올라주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내숭은 내려놓고 조금 솔직하게 한번 대화해보면, 여기에서 지지받고 109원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이 97원인데 이거 109원까지 올라봤자 끽해야지 10% 조금 넘는 수익이지 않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10% 조금 넘는 수익을 볼 거면 차라리 주식을 하지, 우리가 코인을 하는 이유는 못해도 30%는 수익을 보려고 우리가 코인을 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아더코인 홀더분들, 우리 아더코인 이거 10%짜리 코인일까요? 아니면 30%짜리 코인일까요? 저는 단언컨대 요거 10%도 아니고 30%도 아니고 우리 아더코인 못해도 50%짜리 코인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왜냐하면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딱 5일 안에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자, 그렇게 되면 지금은 사람들의 관심에서 많이 잊혀진 우리 아더에게 다시 한번 이렇게 사람들의 관심이 쏠리기 시작할 테고, 이 관심도가 어느 정도 높아졌다 싶어지면 이 세력들이 거래량 빵 하고 터뜨리면서 우리 아더에게 단기적인 폭등을 선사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다 보니까 요거 만약에 대응 확실하게 하셨다 그러면 단기간에 엄청나게 수익 보시겠지만, 반대로 대응 애매하게 하셨다 그러면 반대로 단기간에 엄청나게 손실까지로 보실 수 있는 이런 완전히 양날의 검 같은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세력 스케줄 확인하시는 거 정말로 필수로 가져가셔야겠고, 이 세력 스케줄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아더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요거 전부 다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런 정보들을 좀 이렇게 무료로 알려드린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내용이 뭐 별거 아닌 내용인 줄 아시는 이런 분들 좀 있으신데, 요거 제가 솔직하게 툭 까놓고 말씀드리면 이런 내용은 저 같은 브로커가 아니면 절대로 알아낼 수가 없는 그만큼 소수만 알고 있는 그런 양질의 정보니까 요거 단언컨대 다른 데 가서 절대로 못 구하십니다. 자, 하지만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 당연히 계실 거라 제가 어떻게 이런 정보들을 입수할 수 있는 건지 빠르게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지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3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가 11월 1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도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뭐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 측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잠깐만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발신인과 수신인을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아더코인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거 쉽게 한번 설명드리면, 우리 아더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아더 같은 알트코인의 한정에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문의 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아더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아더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두 눈 뜨고 남들 돈 벌어가는 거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아더코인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